딱 붙이면 끝! 바로 1인칭 시점 완성. 여기서 살짝 미끄러주고 끝이! 안녕하세요, Oscar입니다. 오늘 저희가 요 모토 아레나에 또 왔습니다. <laughs> 저희가 저번에 그 오즈모 나노로 1인칭 시점을 이제 카트 타는 걸 보여드리려고 왔었거든요.
왜 다시 왔죠?
근데 그때는 요 좌석 목걸이를 이용해서 한번 촬영을 했었는데 딱 붙이면 끝! 바로 1인칭 시점 완성. 이게 극한의 상황에서는 잘 버텨주지 못하더라고요. 목걸이로 찍은 영상은 폐기 처리를 하기로 하고 좀 제대로 된 리뷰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요 chest mount를 샀거든요.
예.
그래서 요거를 이제 딱 장착을 하고 극한의 상황에서 이게 어떤 결과물을 내는지 그걸 좀 자세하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다시 왔습니다.
네.
오늘 2인승 한 번, 그리고 1인승 두 번. 제가 저번에 왔을 때 1분 30초대를 계속 유지하고 베스트 스코어가 1분 29초대가 나왔거든요.
네.
근데 오늘은 좀 이제 날씨도 추워졌고 그리고 전날 비가 왔어갖고 많이 미끄러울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속도, 그러니까 기록보다는 안전, 그리고 요 결과물을 위해서 좀 최대한 안전하게 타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추워 죽겠습니다.
가자! Let's go. 오늘 저희밖에 없어요. 완전 1인승입니다 지금. 제가 여기 3번 왔잖아요. 이제 코스를 웬만큼 다 외웠거든요. 여기가 이제 풀 직선, 브레이크 안 밟아도 돼. 일단 첫 바퀴는 한번 여기 도로 상황을 한번 느껴볼게요. 필링을 제대로 해볼게요. 여기도 해야 돼요. <laughs> 아, 미끄럽다 오늘. 와, 오늘 미끄럽다. 완전 미끄럽다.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조심해주고, 여기서 살짝 미끄러주고 끝이. 이거 정석이야. 완전 정석이었어 방금. 살짝 속도 줄여주고 no brake로 이렇게. 아, 좋았습니다. 좋았습니다. 피트인.
브레이크 조심하고 또 약간 줄인 다음에 이렇게 스무스하게, 이게 바로 스무스 오퍼레이터 직진! 여기 조심해야 돼. 오늘 여기 조심해야 돼요. 여기 조심해야 돼. 여기 조심해야 돼. 여기 조심해야 돼. 여기 위험해 오늘. 한번 브레이크 밟고 말까? 역시 바로 돌아버리네. <laughs> 한번 브레이크 밟아보지 말까 이 얘기하자마자 바로 돌아버렸어. 이렇게 사람은 무모한 도전을 하다가 실패를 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게 사실 목숨은 하나여도 도전은 여러 번이거든요. 그래서 한 번쯤은 무모한 도전을 해볼 필요도 있어요. 평일이 좋다. 사람이 없어갖고.
1분 24초로 또 단축했습니다. 레전드 방송.
잘 탔죠? 자, 이제 저희가 이렇게 타고 왔습니다. 오늘 랩 타임 <laughs> 신경을 안 쓰고 그냥 촬영에만 이제 집중을 하겠다 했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승부욕이 발동돼서 또 랩 타임을 최고 기록을 찍었네요. 오즈모 나노 촬영 결과물을 먼저 봤거든요. 체스트 마운트를 사용해서 1인칭 시점을 촬영하는 거하고 좀 퀄리티적인 부분에서 많이 차이가 나더라고요. 일단 오즈모 나노 자체가 좀 컴팩트한 기기잖아요. 근데 컴팩트한 기기치고 1인칭 시점을 담을 수 있는 기기들이 사실 많이 없어요. 그런데 그런 컴팩트한 기기치고 좀 완성도가 좀 높은 그런 느낌을 받아갖고 내장 마이크를 사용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더 리얼한 그 테스트 결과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내장 마이크를 사용했는데 내장 마이크로 딱 이제 1인칭 1인칭 시점을 촬영을 하니까 좀 생생하게 잘 담긴 것 같아요.
네.
하나는 촬영을 하고 하나는 이게 잘 촬영되고 있는지 이게 확인이 가능하니까 그 부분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다음에는 이제 오즈모 나노를 사용해봤잖아요. 이제 액션 6도 구매를 했어요. 그러니까 오즈모 나노랑 액션 6랑 어떻게 다른지 한번 좀 제대로 비교 촬영을 해볼게요.
예.
혹시 다음 영상이 또 궁금하시다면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써주세요.
예. 예. 좋습니다.
혹시 만약에 제가 또 어떤 제품을 또 리뷰를 해줬으면 좋겠다 싶은 제품을 또 댓글에 써주시면 제가 한번 참고를 해서 제 구미가 당기면 한번 먼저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